안녕하세요, 택스베어입니다. 매주 토요일 저녁 심장이 떨리고 두근두근하는 로또. 토요일 오후가 되면 당첨이 잘 된다는 로또 판매점에 줄을 서는 풍경도 볼 수 있는데요. 요즘 일 등 당첨액으로 건물 사기에는 택도 없죠. 올해 이천이십삼 년부터 복권 당첨금 수령 제도가 변경된다고 합니다. 로또나 연금 복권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어떤 게 바뀌는지 꼭 확인해보세요. 복권에도 많은 종류가 있다는 것 알고 계시죠? 대표적으로 많이 구입하시는 게 로또 복권과 연금 복권입니다. 복권은 종류와 등수에 따라 당첨금과 수령 방법이 달라지는데요. 로또 복권 일 등 당첨은 엔에이치농협은행 본점에, 이 등과 삼 등은 엔에이치농협은행 전국지점에 당첨 복권 실물과 신분증을 같이 가져가셔야 합니다. 연금 복권은 일 등, 이 등 보너스에 당첨되신 분들은 당첨 복권, 신분증, 통장 사본을 지참해서 동행복권 본사로 방문하시면 되고, 삼 등과 사 등은 엔에이치농협은행 전국지점에 당첨 복권과 신분증을 가지고 방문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만 원 이하의 당첨금은 복권을 구매하신 판매점에 가시면 즉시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로또에 당첨되었다 하더라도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을 떼고 받게 되는데요. 로또에 붙는 세금이 과하다는 지적도 있지만 정부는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는 조세 정의 원칙에 따라 세금을 부과하는 게 맞다는 입장입니다. 경품이나 복권 당첨처럼 추첨에 의해 일시적, 우발적으로 생긴 소득은 소득세법상 기타소득에 해당합니다. 기타소득 금액은 총수입금액에서 필요경비를 공제하여 산출하는데 복권 당첨금의 경우에는 필요경비가 인정되지 않아 당첨금이 곧 기타소득금액이 됩니다. 그동안에는 소득세법에 따라 로또 사 등 당첨금인 오만 원까지는 세금을 떼지 않았지만 수령액이 오만 원을 넘어갈 경우 소득액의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이 붙고 과세를 위해 주민등록번호 등 개인정보가 포함된 지급명세서를 작성해야 했는데요. 그런데 소득세법이 개정되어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복권 당첨금 비과세 기준 기존 오만 원에서 이백만 원까지 상향되어서 당첨금 이백만 원까지는 세금을 내지 않게 됐습니다. 간단히 정리하자면 이백만 원 미만의 당첨금을 받게 된 분들은 개인정보가 필요한 지급명세서를 작성하지 않고 바로 은행에 방문해 당첨금 수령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또 이백만 원 초과 삼억 원 이하면 세율 이십 퍼센트, 삼억 원 초과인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세율이 적용됩니다. 여기에 기타소득세의 십 퍼센트를 지방소득세로 부담해야 합니다. 따라서 로또 복권 삼 등 십오만 명, 연금 복권 삼 등과 사 등 이만 팔천 명 등 연간 십팔만 명 이상이 당첨금 수령이 편리해질 것 같습니다. 복권 당첨금 수령이 편해짐에 따라 당첨 후 일 년간 찾아가지 않는 미수령 당첨금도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또한 이번 소득세법 개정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이 되어서 지난해 복권이 당첨되었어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당첨금을 수령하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이 점 꼭 알아두세요. 여기서 궁금한 점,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복권을 사도 우리나라 국민과 똑같은 당첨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정답은 받을 수 있습니다. 당첨금 수령 시 내는 세금은 국적과는 관계없고 거주자 해당 여부가 중요합니다. 거주자란 국내에 주소를 두거나 일 년 이상 거소를 둔 개인을 말합니다. 외국인이라도 국내 거주자에 해당하면 위에서 언급한 내국인 과세 방식과 같은 세금을 내야 합니다.
비거주지인 경우에는 비거주자의 거주지 국과의 조세조약에 따라 세율이 결정된다고 합니다. 오늘 택스베어의 이야기 첫 번째 시간, 이천이십삼 년 바뀌는 복권 당첨금 세금에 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? 앞으로 택스베어가 많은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 정보들을 들려드릴 예정입니다. 이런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택스베어가 궁금증을 풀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